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임창정의 소확행이었습니다. 그 전에 들으신 노래도 임창정의 날 닮은 너였죠. 아, 임창정은 천구백칠십삼 년 십일월 경기도 이천에서 태어나서요. 천구백구십 년 열일곱 살에 영화 남부군에서 이 단역으로 출연하면서 영화배우 첫 데뷔를 하게 됩니다. 음, 그의 케이비에스 드라마 지구인과 이듬해 엠비씨 드라마 여명의 눈동자에서 단역으로 출연하면서 또한 연예계의 얼굴을 비추게 되죠. 이후에도 이 다수의 영화와 단, 영화에 이 단역과 조연으로 출연하게 되면서 어, 천구백구십오 년 타이틀곡 이미 나에게로 발표하면서 또 가수 데뷔를 하게 되죠. 음, 임창정은 가수 활동과 영화 활동을 함께하면서 대중들에게 많은 인기를 받게 되는데요. 이러한 계기로 그 가수와 영화 이외에도 드라마, 극장판, 애니메이션, 뮤지컬 그리고 또 이 씨에프의 얼굴을 비추면서 더욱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게 됩니다. 이 두 번의 결혼과 다양한 루머로 이야기도 많고 말, 말도 많았지만 음, 데뷔 이후 지금까지 자신만의 뚜렷한 주관으로 아버지의 역할을 열심히 해나가고 있다고 그러고요. 팬들과 소통하면서 가깝게 소통하고 있는 모습 보여줌으로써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제가 이 정리를 어, 엊그저께 이제 저녁에 이제 하고 있었는데 오늘 뉴스를 보니까 아, 이 뭐 임창정 백신 미접종 후폭풍이 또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이지훈 결혼식 그, 그 가셔갖고 노래를 가서 노래를 불렀는데 음, 확진을 받았다고 하네요. 아이고야. 그래서 참 걱정인데 그 와중에 이제 미접종, 백신 미접종까지 이야기가 나와갖고 어, 좀 많은 인터넷에서 조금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안타깝네요. 그러니까 이 미접 공연하시거나 그리고 이제 무대에 서시는 분들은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을 이제 많이 만나야 한다는 그런 분들은 싫든 좋든 간에 접종은, 백신 접종은 꼭 해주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어, 아, 맞기 힘들고 만, 좀 어렵고, 아, 좀 어떻게 될까 걱정도 많이 했지만, 음, 저 또한 그 행사 일을 하는 또 일이 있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이 맞았다기보다는 이제 맞아야 되는 상황이어서 맞았지만은, 다행히도 저는 이제, 음, 이런 확인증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지난주에 행사를 다행히 이렇게 무사히 마치고 왔지만, 이렇게 미접종으로 사람을 만난다는 거는, 음, 좀 옳지 않은 좀 이렇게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함께했던 아이유 씨는 그나마 그 음성 나왔다고 하는데, 다행히 음성 나왔다고 하는데, 그리고 대중들의 그 앞에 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은 좀 백신 접종 어, 국가에서 하는 시행 정책에 조금 따라주면서 발맞춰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신청곡과 사연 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곡 사연 반응을 보내주기 위해서는요, 음, 인터넷을 통해서 그리고 스마트폰을 통해서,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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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커피 너무 만, 맛나게 잘 먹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인터넷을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 음, 요즘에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 네이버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이 가능하시다고요. 다음에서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네이버 포털 사이트에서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셔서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함께해 주시면 짧은 문자로 함께해 주셔도 되고요. 이 번호 저장시켜 놓으시면 카톡 하시는 분들 카카오톡 친구 맺기가 가능하십니다. 구리 라디오로 어, 뭐 저장 안 해놓고 그냥 카톡 친구 검색창에서 구리 라디오도 이렇게 검색해 주셔도 가능하고요. 어, 카톡으로 또 장문의 메시지 아니면 아프리카 티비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또 어, 시간 가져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점 알아두시면 감사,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아마도 지금 우리 그 아프리카 티비로 시청해 주신 분들 중간에 끊긴 상황이 있을 텐데 어, 지금 아마 잘 나올 겁니다. 아, 중간에 끊긴 점 죄송한 말씀을 드리면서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음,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엑스표를 콕 찍어라. 자, 구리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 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 설날과 추석 그리고 이 소중한 분들을 기리기에 기리는 날에 빠질 수 없는 곳이죠. 장원 건어물입니다. 이 장원 건어물은 구리전통시장 사 구역 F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구리전통시장 사 구역 F는 이번에 새로 만들어진 구리 르네상스 만사형통 프로젝트 시장 안내 핸드북 기준으로 제가 진행하는 라디오 부스 이 기준 왼편에 이어진 일 구역 B 중앙통로를 지나서 쭉 지나가다 보시면 어, 첫 번째 사거리가 나오는데 그 사거리에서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그 좌회전에서 쭉 올라가다 보시면 오거리가 또 나오게 되는데 그 오거리에서 두 시 방향으로, 두 시 방향으로 이어진 아, 통로로 쭉 가시면은 사 구역 F가 또 어, 있다는 거, 만날 수 있다는 거 이야기 드리네요. 자, 그 오거리 입구에서 어, 약 오 미터 정도 올라가다 보시면 왼편에 자리 잡고 있는 장원 건어물을 또 만나실 수가 있어요. 어, 매주 일요일 휴무를 갖고 아침 열 시에 문을 열어서 오후 여덟 시 반이나 아홉 시까지 영업을 하는 장원 건어물에는요, 다양한 건어물과 각종 통조림류 그리고 마른 안주가 일목요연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필요한 물품을 바로바로 구매하실 수가 있겠죠. 예, 특히 제수용품인 포 그리고 과자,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뭐 포에는 대표적으로 이 북어포나 이 황태포가 있겠죠. 네. 그리고 제수용으로 팔리는 술, 음, 술을 또 전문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이외에도 주류를 판매하는 일반 음식점이나 영업소에도 필요한 마른 안주가 다양하고 알뜰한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예, 또한 이 골뱅이 통조림, 과일 통조림, 참치캔 등 다양한 통, 어, 통조림 캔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음, 설날이나 추석 소중한 분들을 기리기 위한 날만 먹을 수 있는 제수 음식은 뭐 일 년에 한두 번 먹을까 말까 하지만요. 주전부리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아몬드, 땅콩, 호두, 건포도 등의 견과류와 이 채로 만들어진 다양한 오징어채는 뭐 시원한 맥주와 곁들이면 뭐 정말 일품이 아닐 수가 없겠죠. 뭐 우리 그 일반 음식점이나 영업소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지만 개인별로 또 구매를 해서 간단, 그러니까 알뜰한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외에도 이 달달하게 먹을 수 있는 초코 알갱이들도 있어서요. 남녀노소 누구나 맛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 음, 몇십 년 전만 해도 이 맛난 음식 마음껏 먹을 수 있었던 그런 때는, 예, 우리가 뭐 요즘에는 먹을거리, 먹거리가 너무 많은데 정말 이 음식, 맛난 음식을 먹을 수 있었을 때는 정말 한 이십 년 전? 예, 뭐 그렇죠. 그전에 이 설날과 추석 그리고 이 소중한 분들 기리는 이런 제삿날, 그런 날이 와야지 우리가 이제 기름진 음식이나 과일 같은 그리고 과자 같은 거 먹을 수 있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아, 그래요. 그런 시절 준비해서 정성을 다해 이제 제수 음식 준비하셨던 또 어머니 모습 또한 또 이 고단함 속에서 이 느낌을 받을 수 있었지만, 제사 이후에 이 음식을 맛나게 먹고 먹을 생각이셔서 그런지 우리 그 고단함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으셨던 우리 어머님의 모습을 또, 어, 생각하게 됩니다. 음, 아마도 저와 같은 그 추억들이 있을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그래요. 지금은 먹거리가 너무 많아서 뭐 전화 한 통이면 배달 음식 오고 그런다고 하는 그런 세상이다 보니까 그런데, 예전에는 참 먹기가 쉽지 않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요. 이런 어디 구리전통시장을 통해서 정말 이 먹거리를 또 사가서 가족들이, 왜, 예, 예, 가족들이 행사 이 안에서 합니다. 이 안에서. 예, 어머니 이 안으로 들어오세요. 네. 가족들과 함께 먹을 수 있었던 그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뭐 혼자 있을 때도 먹고 싶으면 전화도 하니까, 아, 그런 먹거리는 많지만 그런 추억들은 점점 줄어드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래요. 이 빠른 시대의 흐름의 변화도 많은 것이 바뀌고 있어서 정신은 좀 없는 요즘이죠. 하지만 지금 이곳에 계시지 않게 있는 우리 이 시대를 나름의 방식대로 열심히 살아가셨던 우리들의 부모님이나 중요한 분들을 만나보고 싶을 때, 예, 우리 장안건물에 오셔서 작은 정성 함께 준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 이 세상에는 안 계시지만은, 예, 우리 장원건어물에 오셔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또 길이 수 있는 그런 시간도 한번 가져보시길 바랄게요. 음, 장원건어물 사장님의 신청곡 안 들어볼 수가 없겠지요. 사장님께서는 이 임영웅의 보랏빛 엽서를 또 신청해 주셨고요. 연패 함께 하셨던 삼십 년 넘은 단골 손님분께서는 영탁이 노래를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영탁의 추억으로 가는 당신, 예, 이렇게 선곡을 해봤습니다. 그래요. 우리 그, 어, 제수 음식 생각했던 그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생각을 해보면서 함께 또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노래 임영웅의 보랏빛 엽서, 영탁의 추억으로 가는 당신 두 곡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영탁의 추억으로 가는 당신 보셨고요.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임영웅의 보랏빛 엽서였습니다. 아, 소탈한 웃음으로 알찬 인터뷰를 해주신 우리 여사장님 그리고 함께 호응해주신 삼십 년 단골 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은 설날과 추석 그리고 소중한 분들을 기리는 날에 빠질 수 없는 장원 건어물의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엑스표를 찍어라. 아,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조금 더 다양한 곳에 아, 찍어보도록 할게요. 음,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함께해 주신 분들은 아, 네이버 포털 사이트, 사이트에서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셔서 함께해 주시면 되겠고요. 아, 그리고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음, 또 짧은 문자 듣고 싶은 이야기 해주시면 함께 음악친구 나눠드리, 어, 나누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번호로 또 이 그 저장을 시켜놓으시면 카카오톡 친구 맺기 저절로 되시니까 함께 해주시기 바랬고, 카카오톡 친구 구리라디오로 또 함께 해주신 분들 아, 장문의 메시지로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함께 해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구리 보물섬의 마지막 코너로 달려갑니다. 내가 찾은 보물송. 자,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아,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네요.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내가 찾은 보물섬 주인공들 이제는 그 드라마나 그 영화, 아, 그리고 아, 다양한 음악에서 선별을 해서 함께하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길 바라면서 오늘은 또 이천 년대와 구십 년대에 인기 있었던 드라마 이야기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 드라마로 함께할 이거는요, 이천 년 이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십팔일까지 방영한 케이비에스 월화 드라마 성난 얼굴로 돌아보라입니다. 이 깡패와 경찰로 만난 형제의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로 주진모, 배두나, 김민희, 이은주, 박진희, 강석우, 강성진, 길용우, 김명민, 이영란 등이 출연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게 된 드라마였기도 했지요. 어, 케이비에스는 드라마 초대 이후 월화 드라마의 슬럼프를 만회하기 위해 그 시대를 멋지게 방향, 아, 방향하는 어, 청춘의 모습을 음, 보여주려고 했으나 정작 내용은 깡패들의 주먹싸움 이야기로 번질되어 버려서요. 방송위로부터 경고와 주의 조치를 받게 됩니다. 아, 그리고 동시간대 방영한 엠비씨 드라마 허준 때문에 최저의 시청률로 고전을 했지만요. 그래도 이 드라마에 삽입된 박광규의 기다림에 지친 너에게는 다행스럽게도 남아있어서 함께할 수 있었네요. 잠시 후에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요. 이때만 해도 엠비씨 드라마 허준은 아주 그냥 거의 뭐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의 어떤 그, 어, 어, 시청률을 어, 보이고 있어서 다른 타방송사의 드라마들은 아니 그냥 명함도 못 내밀고 있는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요. 자, 두 번째 함께할 드라마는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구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 방영한 엠비씨 월화 드라마 예, 사랑을 기억하세요입니다. 미니 시리즈로 구성이 된 것 같더라고요. 아주 그냥 팔 화밖에 없어요. 팔 화. 예, 짧게 만들어진 어, 드라마인데 월화 드라마였는데, 자, 뮤지컬 배우하고 뮤지컬 배우 지망생과 젊은 연출가와의 사랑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로 신구, 이주영, 오대규, 김상중, 엄정화, 박정수, 백일섭, 임현식, 김세준, 유태웅, 어, 이계인 등이 출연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게 된 드라마였기도 했죠. 이, 특히나 이 미니시리즈 팔 부작임에도 불구하고 결손가정의 내용을 애잔한 시각으로 다루어서 큰 호평을 받게 됩니다. 이 드라마에 삽입된 곡은 이문세의 노래 광화문 연가를 작곡한 지금은 고인이 되신 음, 이영훈 작곡가가 함께해서 더욱더 빛을 받고 있었는데요. 음반에 함께한 이은지의 노래 그대 날 잊었, 잊었었지를 보물섬으로 이제 뽑아봤는데, 원래는 이 이은지 그 가수가 함께 하게 된 이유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드라마에 삽입된 곡은 찾아볼 수 없었지만 이은지가 부른 어, 노래 그대 날 잊어졌, 잊었었지, 예, 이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보물송으로 준비된 두 곡 있나요? 두 곡? 예, 예. 어, 다행히 있네요. 그래도 박완규의 기다림에 지친 너에게, 그리고 이은지의 그대 날 잊었지, 잊었지 함께 한번 두 곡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음, 이십 년 전, 거의 이십일 년 전, 이십오 년 전 그런 시대인데 한번 그 시절로 돌아가면 감성을 한번 받아보면서 두 곡 듣고 오실게요. 네, 방금 듣고 오신 노래는 이은지의 그대 날 잊었지, 어, 그리고 박영, 박완규의 기다림에 지친 너의, 너에게였습니다. 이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해야 될 내가 찾을 보물송. 자, 오늘은 케이비에스 월화 드라마 성난 얼굴로 돌아보라와 엠비씨 월화 드라마 사랑을 기억하세요에 대해서 함께 봤네요. 아, 다음 주에도 시대별 인기 있었던 드라마, 또 말 많던 드라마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한 어휴, 오늘 또 이 그 시간이 어느덧 이렇게 빨리 지나갔습니다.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음, 오늘 마지막 곡은 바이브의 가을 타나봐입니다. 엊그제 일요일 뭐 입동이었지만요. 아직 우리들의 계절은 늦가을의 시간에 멈춰져 있지요. 예, 특히나 오늘 십일월 십일일 예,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농업인의 날, 보행자의 날이라고 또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또 이 상업적인 면에서는 이 빼빼로데이하고 가래, 가래떡 데이가 함께하는 날이기도 한데요. 이러한 날에 그리고 또 이 위드 코로나로 접어든 지금이죠. 또 예, 더욱더 이 가을의 분위기를 아, 너무너무 많이 많이 타게 되는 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계절의 변화와 함께 오는 이 호르몬의 변화로 사람들의 이 경중의 차이는 있겠으나 가을 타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합니다. 뭐 지난 가을은 음, 코로나십구로의 기세로 제대로 느껴보지 못했지만 이번 가을은 뭐 위드 코로나로 조금 더 가까이 나름의 또 분위기를 즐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이 지난날의 방역수칙 못지않게 이 마스크 착용하고요, 손 씻기는 아, 절대 잊지 말아야 되지. 아, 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요, 즐겁고 행복한 가을 타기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단풍의 색도 더욱더 짙어지고 있고 떨어지는 낙엽도 많아지고 있는 지금 날씨 또한 점점 더 추워지고 있겠지만요. 개인 방역 수칙 잘 지키시면서 따뜻하고 행복한 마지막 가을 만들기 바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요. 가을 잘 타시길 바라겠고요. 목요일 두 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님의 구리보물섬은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기야차 고맙습니다. 사장님 수고하세요. 네.